이날 박규리는 네 살 연하 유튜버 나선욱과 두 시간 동안 결혼 생활을 체험했다. 나선욱은 촬영에 앞서 가정적인 여성, 음식을 함께 할 수 있는 여성이 이상형이라고 밝혔다. 처음 만난 두 사람은 부부가 됐다. 나선욱은 청담의 마라탕 가게에 오픈한다며 아내도 모르던 사실을 공개했다. 박규리는 나한테 말 안 했잖아? 생활비만 달라고 쿨한 태도를 보였다. 집 아니라 덥지 않냐. 옷 벗으라는 박규리의 말에 나선욱은 왜 옷을 벗기냐. 방탄꼭지 안 붙였다고 소리쳐 웃음을 자아냈다. 이십오 킬로그램 뺐다고 밝힌 나선욱은 치팅데이를 맞이해 아내와 함께할 요리에 도전했다. 박규리의 주방에는 술이 가득했다. 박스째로 쌓여있는 술을 본 그는 여보 술 좀 끊어라. 냉장고에 술밖에 없네라며 한탄했다. 이에 박규리는 자기가 알코올 없는 거 사줬잖아라고 항의했다. 나선욱은 고추참치 통조림으로 고추장찌개를 만들었다. 박규리가 약간 도움을 주자 시집가도 되겠다고 칭찬해 웃음을 자아냈다. 박규리는 화장실 다녀왔잖아. 손 씻었어? 라며 의혹의 시선을 보냈다. 집에 기름이 없다는 박규리는 나는 다이어트식으로 먹는다고 고백했다. 고추기름이 힌트에 뛰자 박규리는 벗어봐 빨아줄게라고 제안했고 나선욱은 거부의 폭소를 유발했다. 자기, 박규리, 보다 돈 못 번다고 털어놓은 나선욱은 자산에 현금은 없다. 뭐 이것저것 하고 있다면서 나 돈 안 벌어도 돼? 내가 좀 뛸래? 라고 제안했다. 나선욱은 아내 박규리를 보며 너 얼굴 보고 결혼했다. 넌 실물이 예쁘다. 자랑하고 싶다. 사진 찍자고 진심을 드러냈다. 그가 카라의 엉덩이 춤을 추자 박규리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그거 이혼 사유라고 경고해 눈길을 끌었다. 고등학교 송년회를 이유로 나선욱이 용돈 백만 원을 요구하자 박규리는 박규리 남편이 뭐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라고 했지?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친구들 소개시켜달라는 부탁은 무시해 웃음을 안겼다. 곰상 좋아한다고 이상형을 밝힌 박규리는 가위바위보에 져서 설거지하는 나선욱에게 사랑해라고 공개적으로 고백했다. 하지만 나선욱은 잘 안 들린다며 못 들은 척했다. 나선욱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박규리로부터 도망치며 나 예쁜 여자 공포증이 있다. 나 혼자 사랑에 빠지면 어쩌냐. 촬영 끝나면 아는 척도 안 할 거면서 왜 만져라고 토로의 배꼽을 쥐게 했다. 한편 두 시간의 결혼 체험 종료 후 박규리는 거리감 때문에 나선욱은 술에 미친 예쁜 여자라는 이유로 이혼 서류를 작성했다.